나가시는 이렇게 저희가 계속 돌렸잖아요. 근데 여기만 한 명만 더 넣었어요. 그래서 어... 위로 공격하는 거 맞죠? 네, 위로 공격하는 거죠. 네. 네, 출발하겠습니다. 두 분씩 나눠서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하나 하고 둘 올리면서 갈게요. 사이드 뛰기로 나가겠습니다. 고! 드리블 드리블. 처음에는 사이드로 나가는 것만 한번 해볼게요. 사이드로 나가는 것만. 고! 지도 같이 이동. 그렇지. 발 밑에 발 밑에.
어때요? 할만하세요?
네.
잘하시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살짝 하면서 길게 길게 당길게요. 길게 길게 당겼다가 반대 보고.
아니 테이핑을 테이핑을 제대로 하고 오셨네. 배웠어요?
네, 배웠어요.
오.
집에서 한 삼십 분 했어요.
쭉! 그렇지. 반대! 반대! 아니, 아니. 공간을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세요. 들어가면서.
지금 대회 한 한 달 남았는데 어때요?
긴장되고
네.
떨리기도 하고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약간 선수들이 좀 마음이 앞선다는 느낌 좀 들던데 보니까.
네, 기본기는 다 좋은 편이셔서 조금만 팀워크만 조금만 더 맞아 들어가면 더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음.
조금 더 쉽게 전술을 짜려고 네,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선생님은 그 세징야의 번호를 받았네요.
네.
골을 많이 넣겠다는 각오입니까?
네. 열한 골. 마지막이니까 네.
네.
열심히 마무리하는 마음으로 할게요.
네.
대구!
아이!
안녕하세요.
네, 마지막 훈련인데 늦으면 어떡해요?
아, 그러니까요. 또, 또 늦었네. 빨리. <laughs> 이거는, 이걸 담으실 건 아니고, 설마.
네 개씩 하겠습니다. 네.
이제 이틀 남았는데 어때요?
너무 떨려요.
네. 떨려요? 네, 유니폼도 새로 받고 되게 새로울 것 같아요.
맞아요. 너무 저 즐겁고 기대도 되고 설레기도 해요.
네.
뛰세요. 혜민도 같이 볼을 따라 움직이면서.
아직 어렵죠?
네?
아직 어려워요?
네, 어려워요. 아, 이해하다가 끝나 맨날.
괜찮아요. 대회 가서 잘하면 돼요.
네?
대회 가서 잘하면 돼요.
아, 그럼요. 대회 가서 잘 겁니다.
네.
반대 해주세요. 반대. 뛰. 뛰. 반대예요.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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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아, 아니, 아니. 왜?
사람이 올라가고 올라가.
네.
저
나오는 세컨볼을 따먹어야 돼요. 네. 여기 누구예요?
약속된 전술 하나만 있어도 네, 골 쉽게 날 수 있기 때문에 네, 약속된 플레이를 계속 하려고 생각하고 선수들한테 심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삼 승?
음.
네, 삼 승 정도 했으면 좋겠어요.
음.
어찌됐건 대구를 대표해서 이제 나오는 선수들인 만큼 좀 적극성을 가지고 끝까지 뛰어줬으면 하는, 볼 뺏겨도 끝까지 해줬으면 하는 마음이 있어요. 네.
하나, 둘, 셋.
파이팅!
언제까지 해야 돼? 이 도는 현영님이 지금 가림님이 때려주는 거 보는 거 지금 많이 좋아졌는데 말하는 거랑 그다음에 조금만 더 침착하게 침착하게.
재밌고 다치지 않고 좋은 결과 얻을 수 있도록 파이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같이 대구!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우리 오늘 오면서는 무슨 일 없었어요?
많은 일이 있어요.
아, 진짜? <laughs> 아, 네.
진짜 많은 일이 있었어요. 아주 액템을 다 했어요.
아, 진짜요?
그래서 느낌 좋아요.
오늘 목표가 뭡니까?
오늘 목표는 무실점.
드릴게요. 네! 대구!
주장문만 다시 오세요.
시도는 우리 많이 있잖아. 대구!
얼떨결에 다행입니다.
그래도 우리 공격적으로 하니까 골 터진다, 그지?
네네, 끝까지 뛰어가가지고 다행히 얻어 걸린 것 같아요.
우리 팀이 연결할 수 있게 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지훈아, 중간 봐야 돼, 지훈아!
준비 잘해서 세 번째 경기는 이기는 경기로 한번 해볼게요.
진짜 오 분만, 오 분만, 진짜 오 분만, 진짜 오 분만.
대구! 괜찮아, 괜찮아. 안녕하세요. 혹시 우시는 이유가 무엇인지 <laughs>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왜 우시죠? 예쁜 얼굴, 예쁜 얼굴 왜 울고 계시죠? 재민아.
아, 짜증나.
나 짜증나지?
멀리 간다, 멀리 찬다, 멀리! 끊어야 돼!
아쉽긴 한데 다 되게 열심히 뛰어주셨으니까 네. 내일 또 경기가 남아있으니까 마지막까지 준비 잘 해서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너무 고생하셨고 내 경기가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겠죠. 네. 열심히 준비했는데 울지 마. 저는 다음 경기가 있어서 저희 정리하고 버스로 이동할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시작이야! 예! 올라가. 아, 댓글에 봐.
잘했어요.
드디어 목표를 이루셨네요.
아,
이렇게 올라가겠습니다. 이 승까지 가야죠.
지금 어디?
오늘 이 어제 넣었어야 되는데 오늘 넣어가지고.
세로니.
세로니 열한 골 넣기로 했었는데 한 골밖에 못 넣었습니다. 마지막 경기는 더 넣고 가겠습니다. 화이팅!
이틀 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행복하다! 빈손으로 가지 않았어! 위아!